골든풋 어워드는 한국 시간 20일 홈페이지를 통해 2022년 후보 50명을 선정해 소개했습니다. 골든풋 어워드는 28세 이상 현역 선수 중 한 명에게 수여하는 공로상으로서 축구 실력뿐만 아니라 축구에 대한 기여도, 품성 등 여러 방면에서 평가한 뒤 매년 한 명의 선수를 선정해 수여하는 상인데요. 이번 2022년 골든풋 어워드 후보 50인들 중에 대한민국의 선수 2명이 선정되었는데요. 토트넘에서 뛰고 있는 손흥민 선수와 울산 현대에서 주장을 맡고 있는 이청용 선수가 선정되었습니다. 골든풋 어워드는 특이하게 수상자에게 자신의 발 모양을 본뜬 상이 수여되는데요. 여러 후보들 중 최종 1인에 선정되는 수상자는 모나코 공국의 해안가에 있는 챔피언스 프로메나드에 자신의 발자국을 영구적으로 남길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의 역대 골든풋 어워드의 수상자들을 보면 초대 수상자인 로베르토 바조를 포함해 파벨 네드베드, 안드리 셰브첸코, 호나우두, 호나우지뇨, 프란체스코 토티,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디디에 드록바 등이 상을 받았는데요. 최근 3년 동안은 루카 모드리치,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모하메드 살라가 수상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작년에 골든풋 어워드의 수상자 모하메드 살라인데요. 그는 작년에 프리미어리그에서 득점왕을 차지하였고 그해 골든풋 어워드를 수상하였습니다. 모하메드 살라의 축구팀 리버풀은 작년 챔피언스리그 우승도 하지 못하였고 프리미어리그 우승도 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오직 모하메드 살라의 개인 활약으로 인해 골든풋 어워드를 수상받은 건데요. 이 점으로 미루어 봤을 때 손흥민의 축구팀 토트넘이 프리미어리그 우승이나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하지 못하였어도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차지한 손흥민이 골든풋 어워드를 수상할 가능성은 꽤나 높아 보입니다. 손흥민의 득점왕 기록은 페널티킥을 차지 않고 오직 필드골로만 득점하여 얻어낸 기록이라는 점에서 다른 득점왕 선수들보다 더 값진 기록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번 2022년 골든풋 어워드 후보에 오른 다른 선수들이 리오넬 메시, 네이마르, 카림 벤제마, 가레스 베일처럼 세계 정상급 선수들이 많다는 점에서 손흥민 선수가 골든풋 어워드를 수상하는 것이 쉬운 일만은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이번 연도 손흥민 선수의 엄청난 활약을 생각해보면 마냥 불가능한 일이라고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만약 손흥민 선수가 골든풋 어워드를 수상한다면 다시 한번 손흥민 선수가 월드 클래스 선수라는 것을 뒷받침할 것이고 아시아 축구 역사상 유례없는 사건이 일어나 대한민국의 축구 위상을 전 세계에 드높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여담으로 여자 축구 골든풋 어워드의 후보에는 대한민국을 넘어 전세계 역사상 최고의 여성 축구 선수라 해도 과언이 아닌 대한민국의 지소연 선수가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2022년 골든풋 어워드 후보에 선정된 대한민국의 손흥민, 이청용, 지소연 선수들의 수상을 응원하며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